장비 대리기사 어떻게 생각해? 일하는 도중에 장비가 고장이 나면 바로 집으로 복귀를 해야 해. 안녕, 오늘도 대리백서야. 오늘은 일하는 도중에 장비가 고장이 나면 답도 없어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전동 킥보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그건 바로 핸들이 있는 전동 킥보드와 핸들이 없고 바퀴만 있는 휠 전동 킥보드야. 일단 일반 전동 킥보드나 휠 전동 킥보드 모두 소모품들이 모아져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소모품에 이상이 생기면 제품에 고장이 날 수가 있는데 핸들이 고장나서 잘 안 움직일 수가 있고 타이어가 갑자기 펑크가 날 수도 있고 배터리에 문제가 생겨서 갑자기 작동이 멈출 수도 있어. 만약에 말이야, 주행 중에 전동 킥보드가 고장이 난다면 갑작스럽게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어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작동을 시켰을 때 고장의 여부를 알 수가 있게 되는데 만약에 콜을 잡고 이동 중에 장비가 고장이 나게 되면 고객님에게 전화를 걸어서 콜을 취소해야 하고 고장난 장비를 들고 이동을 하거나 택시를 잡아서 복귀를 해야 해. 암튼 말이야, 일하는 도중에 장비가 고장이 나면 값비싼 장비를 어디에다 놔두고 일을 계속할 수는 없기에 바로 집으로 복귀를 해야 하고 장비를 고칠 때까지는 장비를 쓸 수가 없게 돼. 그래서 하는 말인데 일하는 도중에 장비가 고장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수도권에서는 굳이 장비를 타고 대리운전을 할 필요는 없어. 오늘도 대리백서.